안녕하십니까? 조원일입니다. 오늘도 윅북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한 강의가 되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부할 내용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공부할 내용을 먼저 읽어보실까요? Have you watched the news on television and wondered, what is this world coming to? Tragic things happen so suddenly and unexpectedly that no human can predict what tomorrow will bring. 들어보셨습니까? 한 문장씩 살펴보시죠. 먼저 첫 문장 보시죠. Have you watched the news on television and wondered, what is this world coming to? 본문에서 보통은 have가 나오면 have는 타동사로서 가지고 있다. 타동사로서 가지고 있다. 그래서 무엇을, 이런 목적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때는 의문문이 되어도 have you 하고 나오지 않습니다. 영국 사람들은 have you a pencil? 좀 옛날 방식입니다만 그렇게도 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do you have a pencil? 이렇게 말하니까 have you 하고 나오는 의문문은 없는 거죠. 의문문이 아니었다면 have가 나올 리도 없었고요. 그러므로 오늘처럼 have you watched 해서 완료 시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have에다가 pp가 오면 완료가 되죠. 그러면 미국 사람은 본능적으로 느끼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요, have pp는 완료 시제라고 합니다. 완료 시제. 완료 시제는 두 시점이 겹쳐진 것입니다. 현재 완료를 하면 과거로부터 현재, 과거에서 현재에 이르는 기간 동안에 발생한 그런 동작을 말합니다. 과거부터 현재.
그럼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르는 동작 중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어떤 경험, 뭐뭐 해본 경험, 또는 어떤 일이 일어난 결과, 경험, 결과, 그 다음에 살아오다. 그러므로 완료도 있습니다. 동작이 끝나진 것. 그 다음에 계속이 있죠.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에 포함됩니다. 그러므로 have you watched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중에 오늘은 해본 경험이 있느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신 적이 있으세요? 근데 see는 내 눈에 들어와서 보이는 걸 말하고 look는 의지를 가지고 쳐다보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비교적 장시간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은 watch라고 말합니다. 네. 하늘에 많은 별이 보이네요. 눈에 들어와서 보이는 건 I see라고 합니다. I see many stars in the sky. I see many stars in the sky. 네. 벽에 그림이 한 장 보이니? 능동적으로 쳐다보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는 거죠. So do you see a picture on the wall? Do you see a picture on the wall? Look는 의지를 가지고 쳐다보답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어디를 쳐다보다 할 때 look at, at과 함께 쓰이죠. 그래서 당신은 왜 저 그림을 쳐다보고 있습니까? Why are you looking at the picture? 진행형이라 are you looking 이렇게 했죠. Why are you looking at the picture? 진행을 안 쓰고 왜 쳐다봐요? 그러면 do you look at the picture 앞에 why do you look at the picture? Why do you look at the picture? 그런데 오늘 나와 있는 단어 watch는 좀 지켜보는 걸 말합니다. 나는 그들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들이 버스 타고 떠나가는 것을. 그러면 I watched them leave in a bus. I watched them leave in a bus. I watched them leave in a bus. 이때 leave는 leaving 해도 좋습니다. I watched them leaving in a bus.
그리고 텔레비를 보다 이럴 때도 see a television이나 look 안 쓰고 watch TV 혹은 watch television 이렇게 말합니다. Watch television. 근데 본문은 왜 on이 왔을까요? 그래서 텔레비를 보다 할 때는 watch TV 또는 watch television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본문은 watch the news, 뉴스를 지켜보다. 그 다음에 텔레비전에서. 그래서 텔레비를 보다 할 때는 on이 안 옵니다. Watch television 많이 익혀두세요. 예. 라디오를 듣는다 할 때는 listen to the radio. 그때는 listen to the radio, the radio 이렇게 보통 말하게 됩니다. Listen to the radio. 그런데 텔레비를 보다 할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watch television 혹은 watch TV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하나는 to가 오고 the도 쓰이며 그 다음에 watch는 무관사가 쓰이는 것, 이런 점도 유의하세요. So have you watched the news on television? 여기 the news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The news 관해서 개, 개란 할 때 종족 대표라고 합니다. 종족 대표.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걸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보통 계란 할 때는 a dog 이렇게도 써요. 또는 the dog 이렇게도 씁니다. 다음에 dogs. 네. 일반적으로 계란 할 때는 이렇게 세 가지가 쓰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이 복수형으로 써줍니다. 개란 충실한 동물이다. Dogs are faithful animals. Dogs are faithful animals. 그 다음에 이제 보다 더 구어체의 경우 두 번째로 많이 쓰는 것이 이렇게 a dog. 그 다음에 the dog는 다소 문어체입니다. 문장에서 문어체에서 쓰이며 이렇게 이런 정도로. 그래서 앞으로 개는 할 때는 a dog 혹은 the dog, dogs 이렇게 알아두면 좋아요. 단 이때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종족 대표가 되어 개는 혹은 계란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종족 대표가 아닐 때 a dog는 어느 한 마리 개, 한 마리 개란 말이고 the dog는 그 개, 어떤 특정한 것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여러 개일 때는 dogs를 씁니다. 그래서 복수인 건 아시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둘 것은 the dogs, the dogs는요, 어떤 상황에서 관련된 모든 개, 총칭용법이라고 해서 거기에 관련된 모든 개를 말할 때 the dogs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족 대표는 아닙니다. 뉴스에 a news나 the news나 the news 이런 게 아니 the news가 왔기 때문에 이것은 the news에서 총칭적인 용법으로 종족 대표 같은 게 아니죠. 그냥 뉴스 다들 이렇게 봤나? 텔레비에서 뉴스 보셨습니까? 왜 이런 설명을 하죠? 하나하나 이렇게 나가면 여러분의 영어가 아주 단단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the나 a가 하나 왜 쓰이는지, s는 o는 왜 왔는지, 그리고 텔레비에서 할 때 텔레비 상에서 이런 개념으로 on television, 원래 on은 접촉의 의미가 있는데 테레비 화면에 접촉해서 뭔가 영상이 나온다 이런 개념 때문에 그들은 아마 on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테레비를 봤느냐 할 때는 Have you watched television? 무관사로 씁니다. 그 텔레비에서 그 드라마를 봤어요? 그 특정 드라마 할 때는 Did you watch the drama on television? Did you watch the drama on television? 한 번 더. Did you watch the drama on television? 그렇게 말하게 되죠. 근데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and라는 것이 나올 때 늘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And. And는 앞과 뒤가 동일한 것이 나와야 됩니다. 앞과 뒤가 동일한. So and 뒤에 있는 단어를 보세요. Wondered. 그러면 얘와 동일한 또 다른 하나가 앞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watched. 그래서 have you 다음에 watched 다음에 have you 다음에 wondered 이렇게 두 가지가 and로 묶인 겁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경험을 나타내요. 뉴스를 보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궁금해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런 뜻입니다. 궁금해 하는데 뭘 궁금해 해요? 그래서 궁금해 하는 내용이 직설화법으로 나왔죠. What is this world coming to? Come to.
Come to는 여러분 쉽게 생각할 수 있죠. 아, 뭐 다 아는 거 아닌가? 예. Come to는요, 잘 알아두셔야 돼요. Come 다음에 to가 오면 오늘처럼 to 다음에 명사가 오면 어디에 도달하다, 도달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come to 다음에 동사가 오면 뭐뭐 하게 되다, 하게 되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영어를 좀 하셔도 잘. 그래서 come to. 근데 여기서 come과 go라는 단어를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Come, go. Go는 어디를 향하여? 어디를 향하여 가다. 움직이다. 어디로 가다. 또는 어디로 움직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뜻의 가다인데 come은 오다가 아니라 듣는 사람, 듣는 자와 말하는 자, 말하는 자, 이 둘에게 접근하다. 그런 뜻입니다. 접근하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다가가다. 이것도 come이에요. 그래서 내가 너한테 다가가도 좋아요 할 때 May I come to you? 다가가는 겁니다. 듣는 사람에게 다가가다, 접근하다, 가다. 근데 나에게 오세요. 말하는 나에게 접근하라. 그래서 come to me. 우리는 보세요. 너에게 가도 좋으냐? 그리고 와도 좋냐? 와도 좋은가? 가도 와도. 그런데 영어로는 다 come입니다. 그래서 독특합니다. 잘 틀립니다. 그러므로 듣는 사람, 말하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오다 가다가 되는 거고, 그럼 아까 go는요? 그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에게 다가가지 않는 다른 가는 것. 그래서 너나 내가 학교에 가다, 또는 내가 혼자 학교에 가다, 이런 건 go to school입니다. 그런데 내가 학교에 갈 거야 해도 I will come to school도 됩니다. 그때는 내가 적어도 거기 학교에 있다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I will come to school tomorrow. 내가 학교에 갈 거야. 너도 거기 있을 거지만 이런 뜻이 내포되어 있죠.